을지로에는 노포만 있냐고? No! 요즘 제일 트렌디하고 힙한 가게 다 모여있는 곳. 이대로만 따라하면 무조건 성공하는 저녁 데이트 코스야. 을지로 삼 가 십일 번 출구로 나오면 중구에서 제일 힙한 거리가 펼쳐지는데 화려한 네온사인에 레트로 감성 골목까지 완전 홍콩 느낌 난다니까. 구경하다가 목마르니까 맥주 한잔 하러 가자. 일단 일본에 온 듯 분위기 미쳤고 스탠딩 맥주바라서 가볍게 한잔 딱. 부산에서 생맥주 일 위라는 삿포로 콜라보 매장이라 맥주 맛은 말할 것도 없이 최고. 슬슬 출출해지면 진짜 멕시코 현지 맛으로 유명한 타코를 먹으러 갈 거야. 촉촉한 고기가 잔뜩 들어간 타코에 미트소스 듬뿍 올린 나초까지. 인테리어도 현지 여행 온 느낌이라 더 맛있게 먹은 곳. 중간에 큰 가차샵에서 귀여운 인형 뽑기 한번 해주고 이제 살짝 시끄러운 곳에서 벗어나 분위기 전환. 따뜻한 오뎅 국물에 정종 한잔하면서 나란히 앉아 도란도란 얘기할 수 있는 곳인데 감성이 미쳤음. 테이블 가운데 오뎅바가 있어서 원하는 대로 떠먹을 수 있고 아래 오독오독 터지는 도루묵도 너무 맛있으니까 썸 탈 때 꼭 가보자고. 만약 한 군데 더 가고 싶다면 요즘 많이 보이는 가성비 술집에서 가볍게 마무리하는 것도 추천. 그리고 마지막은 무조건 필수 청계천. 헤어지기 전 손 꼭 잡고 산책하다가 모래 살짝 방땅 굴고 놀고 나면 오늘 데이트 무조건 성공할걸.